평타 사거리 봐. 세나 평타 사거리 봐. 평타 사거리 봐. 아니 뭐야, 초가스 되게 저거 신스킨이잖아.
맞아요. 신스킨이에요. 이쁨.
왜 이쁘죠?
어? 이쁜데? 난 이뻐 보임. 괜찮아 보임.
왜죠?
그만해 이 자식아.
그냥
지금 그냥 궁금하니까 물어본 거임. 왜죠? 솔직히 되게 숨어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아까랑 너무 다르다. 아, 편안하다. 멘탈이 치유가 되는데요?
지금 진짜 나쁘죠? 개빡치죠?
멈췄어 우리. 멈췄어 우리.
거짓말하죠?
치즈덮밥.
와, <laughs> 서로서로 뭐야? 우와, 개멋있다. 매용님, 나 언제 죽일 거야? 또 나한테 죽네?
이란님 키워서 먹는 거지.
그러다가 나중에 또 뚝배기 썰려요, 뚝배기.
매용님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지?
그러게.
엄마의
어라?
어디로 도망가?
아, 개빡치네 진짜.
<laughs> 진짜 매용님 하는 거 하나도 없다.
근데 아무것도 못하긴 해, 저렇게 감싸고 있으면.
와, 죽었다.
매형님 내가 복수했어.
Nice.
내가 죽여버렸어.
Nice nice nice.
침묵해봐.
아, 오, 매용님 드디어 암살 성공했다. 뒤에서 대기 타고 있었어.
과연 저 싸움은 언제 끝날까? 신드라가 죽고 끝나나? 오, 오,
와, 뭐야 이거.
유라님 어때요?
아, 너무 아파요.
초가스 왜 이렇게 크지?
체력 차이가 2000 이상인데? 아니 근데 체력 차이가 2000 이상이려면 나랑 초가스밖에 안 나, 초가스밖에 없잖아. 초가스 체력이 얼마냐? 6000이네?
아니 초가스 등치에 비해서 Q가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그러게요. <laughs> 원래 크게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상하네.
와, 피가 200밖에 안 들어가.
우와. 우와.
진짜 약해. 와, 아니야, 진짜 세.
나 죽었어.
난 안 했음. 난 안 했음.
나임.
아,
No, God, please, no! No! No!
이블린 검거당했어.
응, 검거당했어.
검거당했는데? 부활했다.
뭐가 1대1 뜻이? 딱대!
초가스. 초가스 들어가.
와, 아니 진짜
와, 초가스. 와, 진짜 볼베. 거인들이다.
와.
와우.
아니 뭐지? 그게 버그야 저거?
이걸 왜 줘요?
아, 그래요?
개빠르다.
아,
좀 에반데?
개빠르다.
와씨, 안 움직이는 새끼가 그냥. 어, <laughs> 볼베.
초가스.
어, 블리츠.
오막
어, 뭐야, 볼베 센 거 봐.
안녕하세요.
와, 저 볼베, 와.
와.
오, 잡았다. 개 잡았노.
와우.
와, 죽나? 아, 볼베 안 되네.
막아요.
우와, 초가스 뭐야? 7800이야? 와.
나 초가스 저거 한 번에 궁 찍으면 딜 몇 달까?
왜 오지 마요. 와!
어, 뭐야. <laughs> 평타 사거리 봐. 세나 평타 사거리 봐. 평타 사거리 봐.
미안님,
아니, 뭐야.
이거 질것 같아 우리
<laughs> 어? 왜요, 왜?
사거리 몇이에요?
아, 사거리 875네요. 875네요.
사거리가 875라고?
응, 875.
아이고, 밀어요.
세븐이.
어, 뭐야! 사거리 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세나 사거리가 몇인데 그걸 살라고 하냐?
저기 저거.
CS 어떻게
또 안 죽은.
뒤져라!
그런 초가스 같은 챔피언으로 저를 못 죽입니다.
야, 야, 도망가.
못 죽입니다. 초가스 같은 느려.
도망가. 죽기 싫어. 아,
사거리 진짜 미쳤네.
그런 초가스 같은 챔피언으로 못 죽어. 이속 봐라.
끝이 없어.
우,
와, 진짜 안 죽어.
오.
와.
꼭! 실수,
와, 사거리 존나 길어.
체력 못 쓰는 세나라고
구경도 못하는 거리인데.
와.
아니, 사거리, 그래, 사거리 싸버그 아니야, 근데 저거? 어제 게임은 끝났다. 어이, 볼베 뭐야, 저거.
아.
뭐야?
끝나, 끝내, 끝내.
미안님, 왜 말할 거 하나 있는데 지금 궁길 뭔데 500이죠? 한 대당 500인데?
한 대당 500? 나 평타 한 대가 1000인데?
왜 이렇게 힘드노? 왜 이렇게 힘드노?
게임 왜 이렇게 힘드노?
왜 이렇게 힘드노?
9시에 돌려서 10시에 끝나는 마법.
와, 딜량 10만 실화인가?
아, 씨발.